누구야? 동생이 토끼야? <laughs> 동생한테 하고 싶은 말 해봐.
동생은
2주 있으면 동생 보는데. 하고 싶은 말 해봐. 얼른 보고 싶어?
동생 사랑하랑.
동생 나오면 뭐 해줄 거야?
같이 놀아줄 거야.
같이 놀아줄 거야? 뭐 하고?
응, 응, 응가하고.
용돈 모은 걸로 뭐 사줄 거야?
아빠 좋아하는 거, 좋아하는 거, 내가 좋아하는 거, 엄마 아빠 좋아하는 거, 동생 좋아하는 거, 나 좋아하는 거.
다 사줄 거야? 얼른 보자 해봐.
보자. 보자.
내일 만나.
네, 만나.
<laughs> 뽀뽀까지.
응.
<laughs> 사랑해, 우리 다니도.
동생.
아이, 귀여워. 마지막 통통이 모습.
뭐야, 보자.
<laughs>